감자탕 집에서 밥을 먹는데 제가 구석탱이에서 지갑 하나를 주었어요. 왈갈한 고모님께서 어, 그 자리에서 지갑을 펼쳐 거침없이 민증을 확인한 후 가게 안이 쩌렁쩌렁 울리는 목소리로 외치셨죠.
정찬수 씨! 지갑 찾아가요! 정찬수 씨! 없어요?
가게 안에 지갑 주인은 없는 것 같았어요. 고모님은 카운터 쪽을 향해서
누가 지갑 놓고 갔나 본데요? 정찬수 씨 몰라요?
카운터에 할아버지 되시는 분도 목청이 참 좋으셨어요.
모르는데? <laughs> 손님이 놓고 갔나 보나? 찾으러 오겠지 뭐.
고모님은 알았다며 언제 소리쳤냐는 듯 다시 뼈다귀를 잡으셨습니다. 조금 뒤 카운터로 지갑 주인의 전화가 걸려왔어요.
여보세요? 네. 아, 지갑 잊어버렸다고?
고모님은 먹던 감자뼈를 놓고 카운터로 갔어요. 그리고 전화를 받을 준비를 하며 계속 서 계셨습니다. 근데 할아버지가 한 톤 높여서
뭐요? 아니, 지갑 잃어버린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 참말 말고 얼른 와갖고 지갑을, 찾, 지갑을 찾아가요.
저희 고모님을 바꿔주지도 않고 전화를 끊어버린 거예요. 괄괄하신 고모님께서는 흥분하셨습니다.
아니 아저씨! 아, 전화를 왜 맘대로 끊어요? 지갑 좋은 사람이 나한테 바꿔줘야지!
아니, 글쎄, 이 양반이 지갑을 어디 어디로 가져다 달라지 뭐예요? 지갑 잃어버린 사람이 지금 그게 할 말입니까? 내 참내 진짜 말이에요.
뭐예요? 진짜 그랬다고요?
아니, 내가 그래갖고 그런, 그렇게 헛부러기 같은 말 말고 그냥 당장 지갑을 찾아오라고 내가 이렇게 호통을 친 거 아니에요?
아이고 예, 잘했네 잘했어. 하여간 요즘 젊은 사람들 그냥 참.
그러니까 말이야.
고모님은 돌아와서 식사를 하셨습니다. 근데 다시 또 카운터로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아, 아까 그 지갑!
고모님은 다시 일어나 카운터로 가서 옆에 서셨습니다.
어, 뭐 지갑을, 어, 어, 어디로 뭐예요?
아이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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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번 바꿔줘봐요. 아저씨, 아 바꿔줘봐요 아저씨.
뭐야? 아니, 이 사람이 지금 그러면 지갑을 못 찾았죠? 얼른 지갑 찾아와!
아, 이 아저씨가 완전 바꿔달라니까요.
아니, 글쎄, 이 양반이 가게로 퀵을 보낼 테니까 지갑을 보내달래잖아. 이게 말이야, 망구야. 빵쪼가리도 하나 하나 사서 말이야, 인사를 해야지. 뭐 퀵을 보내. 그렇게 쌍툭 바가지가 없이는 절대 못 찾을 줄 알라고 내가 단단히 소리친 거 아니에요?
아이고 잘했네 잘했어. 정말 이 요즘 젊은 것들 그냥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고모님은 다시 진정하여 자리로 돌아와 식사를 재개하셨습니다. 근데 또 전화가 왔어요. <laughs> 고모님은 또 뼈다귀를 내려놓고 카운터로 가서 서셨습니다.
아이고 진짜 지갑 주인이에요? 나 좀 바꿔봐봐요 아저씨.
어?
아저씨 나 좀 바꿔봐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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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이 사람이 정말 누굴 거지로 하나 직접 찾아오라고! 뚝!
아니 이 아저씨가.
진짜 아주 바꿔달라니까. 왜 바꿔주질 않아 그래?
고모님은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그런데
아 글쎄 이게 말할 거라서 이가 지갑 안에 사례비로 2만 원을 빼고 지갑을 퀵으로 보내잖아요. 허참 누굴 거지로 하는 거야 뭐예요? 지갑이 쓰레기통에 처박히든 말든 알아서 하라고 내가 큰 소리 한 거 아니에요?
잘했네 잘했어 그냥. 아우 잘했어. 그러면 못 쓰는 거지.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우 뼈다귀 뜯어가야 되겠네.
고모님은 또 맞장구 좀 치시다가 자리로 돌아와 식사를 재개하셨죠. <laughs> 잠시 후 저, 제가 지갑 잃어버린 사람인데요. 고모님은 벌떡 일어나 곧장 카운터로 달려갔어요.
이봐요 아가씨. 내가 지갑을 주었는데 아니 아가씨가 뭐가 그리 바빠? 그리고 무슨 요구가 그렇게 많아?
아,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정말 갑자기 일이 너무 바빠져서 정말 죄송해요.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단단히 화를 내려던 고모님도 진실한 아가씨의 모습에 화가 좀 누그러들었죠. 저, 사례비는 얼마나 드려야 될까요?
뭐요? 사례비? 이 아가씨가 정말 지금 니값 그깟 사례비 때문에 여기 여태까지 안 가고 기다린 줄 알아? 돈 몇 푼 안 받으려고 지갑 안 보내줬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어?
고모님은 단 한마디도 안 하셨는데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요.
됐어 됐어 이분은 사례비 같은 거 받는 그런 분이 아니셔 그냥 직접 얼굴 보고 감사 인사 받으면 족한 분이지 됐으니까 그냥 가요 가라고
아가씨는 기가 죽어서 그대로 밖으로 나갔습니다. 결국 고모님은 폭발하셨어요.
아니 이 아저씨가 진짜 그냥 아저씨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가란 말이에요. 이 아저씨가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자꾸 쳐라도 안 바꿔주고 말이야 그냥. 어? 나 2만 원 안 될 거예요.
예요.
칼갈한 고모님은 끝내 한바탕 하셨어요.